앞에 사람. 하나 날렸어.
나이스. 기절, 하나 더 기절.
능선 위에, 능선 위에.
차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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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에. 위에, 위에, 위에. 차에, 차에, 노란ping 차에. 노란ping 차.
어, 뭐야. 아, 차 뒤집힘.
수류탄 던졌네, 너가? 입구 연막탄 뿌렸다.
집 돌고 있어.
나왔다. WanDa 쪽.
기절.
하나 기절. 하나 더, 하나 더.
컷.
이 새끼 뭐야? 나이스.
판단 지렸죠?
그런데?
아! 아!
아, 내 총.
응, 못 쳐.
뒤져, 씨. 뒤져.
아!
Good. Good.
뒤져. 하. 아.
아, 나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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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앞에 보이죠? 사람.
엎드려 있어, 그냥 자기 안에. 나이스. 하나 기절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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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어?
앞에, 앞에, 빨리.
하나 개피. 앞에 차. 그렇지.
얘 자가제송인가 보다. 아, 하나 달려온다, 멀리서. 앞에.
다 잡은 거야?
아, 다 잡았어. 성미 살려.
저기 하나 보인다, 뛰어오는 거. 다 존나 뛰어오는데? 씨발, 4명인데 저거? 한 명 어디 있냐, 그럼?
4대 4대 2대 1이야. 저 1평집 안에 있나봐. 오는 거 빨리 녹여야 된다, 이거. 안 돼.
아, 씨발.
뭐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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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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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귀여우면 살려. 하나 기절. 오케이. 둘. 앞에. 천천히 총 가고. 나이스. 라스트 1평집 조심. 몰라, 해. 아!
야, 씨발, 지렸다!
와, 미쳤다.
먹었어.
지렸다, 와, 씨발.
와.
이게 캐리?